즉 팔백칠십구 페이지 그리고 환급특례법상의 이 조 정의의 첫 번째 일 번 목차를 보면 관세 등이라고 나오죠. 네, 그 부분을 우리가 환특법 할 때 가장 먼저 다루었었습니다. 따라서 환급특례법상의 우리 수출용 원재료 관세 등 환급에 관한 특례법이잖아요. 그래서 그 환특법에서 말하고 있는 관세 등이란 이 팔백칠십구 페이지 일 번 목차에 나와 있는 정의에 따라 관세부터 교육세까지 나열되고 있잖아요. 그렇죠. 네, 그렇다면 우리 관세법상에서도 말하고 있는 관세 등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일치하냐, 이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린 겁니다. 보다시피 어, 이 수입 물품에 부과되는 관세 그리고 내국세를 총칭해서 우리 관세법에서는 관세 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환급특례법에서는 어, 그 문장을 보면 부가가치세가 빠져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했었잖아요. 네, 따라서 같은 관세 등이라 하더라도 분명히 그 대상이 되는 조세에는 차이가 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동일하게 사용하는 문구가 있다면 차이점이 있는지 없는지, 특히 정의라는 부분을 한번 비교해 보시라라고 했어요. 그러면 두 번째가 지금 보신 김에 정의에서 이제 수출 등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. 여기 관세법에서 말하고 있는 수출과 환급특례법에서 말하고 있는 수출 등의 정의의 차이점이 있는지 이해하시겠죠? 네, 그 의미로 제가 정의라는 부분은 두 가지를 좀 비교하시면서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 보시라. 그 세부적인 내용은 다 기본법에 다루었으니까 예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. 이해되시겠죠? 그래서 우리 관세법에서는 이제 관세법만 말씀을 드리면 이 관세 등이라는 건 당연히 관세 그리고 수입 물품에 부과되는 관세 이외의 모든 내국세를 다 총칭해서 관세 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환급특례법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. 팔백칠십구 페이지 좀 전에 보셨던 일 번 목차의 그 관세 등의 정의에 나와 있는 내국세들, 관세와 내국세들만 환특법상의 관세 등에 해당이 된다. 이것이 차이점이다.